젠더비 그러면은 뽀로로 가나다송을 볼 건데, 제가 왜 뜬금없이 뽀로로 가나다송을 보냐? 뽀로로 가나다송에 무서운 게 있더라고요. 뽀로로 가나다송 일단 검색했어요. 근데 이게 왜 무서워? 뽀로로 가나다송이 애기 동요예요. 뭐 그래. 이분께 무섭다는 건데 보겠습니다. 이게 왜 무서워? 가방 나나나나나위 다다다다람쥐 랄라며 바바바바법사 바바바바바나나 자다. 깜짝이야 깜짝이야. 아, 깜짝 놀래라 여러분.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. 아. 꺼꺼꺼꺼꺼꺼. 아 놀라라. 아 놀랐어. 으아. 아, 저 너무 놀랐다. 잠깐만 이거 진짜 음 진짜 너무 깜짝 놀랐고 무섭네요 진짜. 네, 인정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벨.